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더운 여름의 한 복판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지난 여름 인터스쿨에 보여주신 여러분들의 큰 관심에 뜨거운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9월부터 시작하게 될 가을 양육 프로그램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가을 양육 프로그램은 총 7개의 교육 과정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준비된 과정은 비전 2030이라는 큰 군선교회의 비전 아래 군인교회의 큰 양육 틀과 국군중앙교회 군선교 양육센터 교육 시스템을 잘 조화하여 구성하였습니다. 첫째, 전도폭발 훈련입니다. 우선 전도폭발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첫 번째 도구를 갖게 될 것입니다. 전도폭발 훈련은 211개 국가의 성도들이 훈련받고 있는 아주 강력한 전도의 도구입니다. 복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정리된 내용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어서 여러분 자신의 개인의 신앙을 점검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신세대에 맞게 보완된 새로운 교재를 통하여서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둘째, 하나복 제자훈련입니다. 1대1 과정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 일명 하나복, 전도와 초기 양육이라는 주제로 개설합니다. 회심자에 대한 초기 양육, 이 간단한 이론과 함께 특징은 풍성한 임상 경험을 함께 공유하게 될 것입니다. 풍성한 삶으로의 초대, 풍성한 삶의 첫걸음이라는 굉장히 탁월한 교재를 가지고 군인교회에서 사역하는 여러 강사들과 함께 실제 임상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양육의 경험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기 원합니다. 셋째, T 소그룹 공동체 학습입니다. 소그룹 과정으로서의 T 소그룹 공동체 학습은 성도의 지식, 행위, 성품의 변화와 공동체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또 그렇게 살아냄으로써 성도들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우는 생활 밀착형 양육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을 재편하고 변화를 추구하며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가고자 하는 기대가 국군중앙교회를 통하여서 군인교회에 처음으로 씨앗이 뿌려진 과정이죠. 그 열매를 이번 가을에 맺을 수 있는 T 소그룹 공동체 성경 교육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네 번째는 중대그룹 강의로서의 성경이 읽어지네 성경 공부 과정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 설교를 들어도 마음 한구석에 여전히 남아있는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시잖아요. 웅크리고 있는 이 질문, 성경이 읽어지네 과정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성경을 읽어가는 그런 성경 통독이 아니라 성경이 연결되고 꿰어지는 성경 읽기의 어떤 관점을 제공하는 강좌입니다. 부분적으로 알고 있던 여러 성경의 지식이 통합되는 그런 일에 도움이 되는 과정으로 가을에는 신약 파트가 개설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는 예수전도단 DTC 과정입니다. 제자훈련 과정으로 예수전도단이라는 탁월한 선교기관의 특별한 제자훈련 프로그램, 예수전도단 서울지부와 협조해서 국군중앙교회에 맞게, 상황에 맞게 적용하여 개설할 과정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며 여러분 각자의 삶이 하나님의 그 성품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제자훈련의 바람입니다. 굉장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제자훈련에 참여함으로써 신앙인의 재회심을 경험한 굉장히 강력한 훈련입니다. 영적 특전 요원으로 훈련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가을에 꼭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맡겨진 각자의 영역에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리스도인의 제자로 살고자 하는 분들의 학교입니다. 여섯 번째는 성경적 진로 코칭, 교사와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한 진로 교육입니다. 삶이 힘들 때, 지칠 때 필요한 것은 기술이 아니라 바른 방향이죠. 소명은 세상을 향해 기죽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의 방향과 가치를 찾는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다음 세대들이 자신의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고 다양한 가능성을 발견하고 기독교 세계관을 바탕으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고 또 진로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과정입니다. 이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섬기는 교사들 그리고 부모님들이 먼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도 좋겠다 싶습니다. 아마도 이 교육을 받고 나면 우리 아이들을 도와주는 그런 힘이 여러분들에게 생길 것입니다. 교사들과 학부모님들을 초대합니다.
일곱 번째는 호스피스 교육입니다. 호스피스는 죽음을 앞둔 말기 환자와 그 가족을 사랑으로 돌아보는 행위로 환자가 남은 요생 동안 인간으로서의 존엄성과 삶의 질, 높은 삶의 질을 유지하면서 삶의 마지막 순간을 평온하게 마주할 수 있도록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특별히 영적으로 도우면서 사별 가족의 고통과 슬픔을 경감시키기 위한 총체적인 돌봄에 관한 교육입니다. 가을학기 이렇게 7가지의 양육 프로그램을 준비하였습니다. 올해 우리는 우리를 주님의 몸으로 삼으소서라는 비전으로 한 해를 시작하였습니다. 이 여름이 지나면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우리의 삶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의 열매를 계수해야 할 날들이 올 것입니다. 국군중앙교회는 진중교회와 군선교를 위해 정말 많은 일을 열심으로 감당해 나가고 있는 교회입니다. 그 점에 대해 여러분들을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참 좋은 곳을 선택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몸이라면 우리는 마땅히 열심을 다해 일하는 영적 청년의 역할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반드시 영적 자녀를 길러내는 영적 부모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목회자인 저의 바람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예수님은 수많은 일들을 하셨지만 무엇보다 제자를 세우셨습니다. 디베라 바다를 찾은 예수님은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말씀하셨습니다. 국군중앙교회가 군선교회, 모체교회, 어머니 역할을 하는 것은 건축을 지원하고 재정을 후원하는 것 이상일 것입니다. 한 영혼을 길러내는 것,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야말로 국군중앙교회가 진중교회에 가장 앞장서서 이정표와 같이 감당해야 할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국군중앙교회의 체질이 바뀌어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가을 양육 프로그램에 가능한 한 참여하기를 권면드립니다. 가을, 주님이 물으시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먼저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장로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 집사님, 형제와 자매님, 지금 여러분이 돌보고 있는 자녀가 있으신가요? 영적 자녀들이 있으신가요? 당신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는 영적 부모, 멘토가 있으신가요? 기름을 준비하듯 대답을 준비하는 슬기로운 처녀들과 같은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